삼십 대 남자 꼬셔서 결혼하는 방법. 삼십 대 남자가 삼십 대 여자랑 결혼을 안 하려고 하는 이유는 편한 느낌을 못 받아서 그래요. 여자는 웹툰 보고 넷플릭스로 양남 타령하면서 미드 보고 별짓 다 하잖아. 그래놓고 남친이 게임 좀 한다고 하면 게임이 중요해 내가 중요해 이렇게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는데 당연히 여친이 중요하죠. 근데 이런 걸 대답하는 게 웃기잖아. 이 나이 먹고 여자한테 이런 말까지 해야 하나 싶어서 답장을 안 하는 거거든요. 게임은 나쁜 게 아니야. 방송에서 게임이 질병이다 이런 헛소리를 해도 게임 회사는 지금도 투자가들한테 돈 많이 받고 있어요. 애초에 한국이 게임으로 유명해서 망할 수가 없는 구조거든. 근데 남친이 게임한다고 막 글을 올려. 제 남친 어떡하죠? 정신 연령이 어린 건가요? 이런 남자랑 결혼해도 될까요? 남친은 너랑 결혼을 할 생각이 없을 수도 있잖아. 너 혼자 김칫국 마시는 거일 수도 있잖아. <laughs> 정상적인 남자는 게임 두 시간 하고 나서 여친한테 전화해서 보고 싶다고 같이 밥 먹자고 말을 해요. 게임 중독인 남자도 아닌데 게임만 했다 하면 오빠 게임 몇 시간 해? 그만해. 또 이러고 있지. 아니 이제 한 판 끝나지도 않았는데 여친이 이러면 할 말이 없거든. 그래서 또 답장 안 하고 그러면 싸우겠지. 남자는 나이 먹어도 애 같다 뭐 이런 말도 하지 마요. 아무 의미 없는 말이죠. 어쩌라는 거야. 남자친구가 나한테 회사 다녀올게요 뭐 이렇게 인사라도 하길 바라는 거야? 삼십 대 여자가 은근히 까이는 이유가 이런 거야. 자꾸 아무 의미 없는 얘기를 해요. 남자는 생산적인 행동을 원하는데 여자친구가 자꾸 이렇게 힘 빠지는 얘기만 하니까 결국 헤어지자고 말하는 거야. 그러면 여자는 머리 긁으면서 생각해보니까 삼십 대인데 배신당한 기분이 들겠죠. 지금 헤어지자고? 나 서른 넘었어. 나 이제 남자도 못 만나. 소개팅도 안 들어오는데 책임져. 난 오빠랑 못 헤어져. 너 이대로 나가면, 오빠 지금 나가면 나 뛰어내릴 거야. <laughs> 이렇게까지 말을 하는데 이래서 살인사건이 발생하는 거야. 사실 여자는 가만히만 있어도 남친이 알아서 결혼 얘기를 먼저 꺼내는데 비생산적인 말만 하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얘랑 못 살겠다고 판단을 내리고 헤어지는 거죠. 알겠니?